실화, 나의 사랑이야기 십삼 탄 승무원 출신 비서 삼 부. 그녀와의 관계를 할 때 내가 느끼는 감정은 추운 겨울 밖에서 떨다. 집에 돌아와 욕조에 따뜻한 물을 받아 몸을 담그는 것과 같은 느낌이다. 약 다섯 개월 정도 관계를 가지고 있을 때였다. 아침에 출근을 했는데 그녀가 데스크에 없었다. 병가를 내고 본가에 갔다고 한다. 나는 몸살이라도 났는가 하고 곧 다시 출근할 것으로 생각을 했다. 삼 일째 출근을 하지 않았다. 많이 안 좋은 것 같아 혹시나 아파트에 있으려나 하는 생각으로 그녀의 아파트에 갔다. 아파트에 들어갔는데 그녀는 침대에 초췌하게 누워 있었다. 내가 들어가니 몸을 일으켜 인사를 하려 했다. 괜찮다고 누워 있으라고 하면서 침대에 걸터 앉아서 그녀의 머리에 손을 대보았는데 열은 없어 보였다. 몸살이 난 거야? 얼마나 안 좋길래 며칠 동안 출근을 못할 정도야? 본가에 있다더니 혹시나 해서 와봤는데 언제 왔어? 그녀는 본가에 가지를 않았다고 했다. 그리고 그녀는 눈물을 흘렸다. 나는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을 했지만 뭔지 알 수는 없었다. 그녀가 눈물을 훔치면서 임신했었어. 네 개월이었어. 사 일 전에 병원에서 유산을 하고 쉬고 있었어. 나는 놀랐다. 혼자서? 왜 나한테 먼저 이야기하지 않고 유산했어? 그녀의 모습을 보고 더 이상 화를 내지는 않았다. 나는 그 당시는 그녀가 임신을 한 것을 알았다면 내 사람으로 받아들일 만큼 그녀와는 궁합이 잘 맞고 성격도 잘 맞았다. 그런데 그녀 혼자서 결정하고 유산을 했다는 것에 대해 약간의 실망을 하기도 했다. 그녀는 나에게 부담 주기 싫어서 혼자 그랬다고 했다. 나는 그녀를 안아주면서 미안하다고 했다. 한동안 내 품에 안겨서 그녀는 흐느껴 울다 그쳤다. 이성적으로 생각한 결정이었다고 했다. 그녀와 나와는 십 년 차이가 났다. 미안하고 마음이 안 좋았다. 몸조리 잘하라고 하고 나는 한의원에 가서 유산 후에 좋다는 약을 한재 지어서 그녀에게 줬다. 그리고 난 후 그녀는 나와 거리를 두려 하는 것 같았다. 며칠 후 사무실 입구에 들어서는데 그녀의 반가운 인사하는 목소리가 들렸다. 나는 약간 측은하고 미안한 마음으로 웃으면서 인사를 했다. 그녀도 아무 일 없듯이 생활했다. 그 후로도 가끔 퇴근을 하고 저녁을 같이 먹기도 하고 간간이 애정 같지는 않았지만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몸을 가질 수 있었다. 이어서 사부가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